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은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할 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창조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 1절에 보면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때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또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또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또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때가 있다. 그래서 또 전도서 3장 1절부터 8절은 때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인생의 전 영역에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표가 있다. 그래서 이 시간표를 우리가 잘 따라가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은 스스로 운명을 주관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인간 스스로 운명을 주관할 수 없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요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우리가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기도 제목이나 소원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지만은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때를 잘 받아들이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전도서 3장 11절 이 말씀이 참 중요한데요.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는 당연히 이 영원, 이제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면은 이 영원한 것에 대해서는 좀 잃어버리려고 해요. 그냥 좀 재밌게 놀 때 뭐 우리가 내일이었냐, 오늘 그냥 우리 먹고 마시고 재밌게 놀자. 오늘 또 내일 되면은 오늘도 우리가 좀 재밌게 놀자. 이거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 말씀에는 우리 인간이 영원한 것을 사모하도록 이렇게 창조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영원한 것을 추구하도록 창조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 수 있도록 창조가 됐다는 얘기죠. 당연히 이 세상은 뭐 잘 먹고 잘 놀고 하는 게 전부 다잖아요, 그죠? 잘 먹고 잘 놀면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잘 먹고 잘 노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전도서 3장 16절부터 22절에 보면, 특히 이제 16절에 보면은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그러니까 재판을 하는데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에도 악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그런 얘기 하죠. 내가 코로 숨 쉬는 사람 말을 안 듣는다. 그런 얘기까지 하죠. 그래서 제가 근데 우리는 17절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모든 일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그러면 18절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우리가 좀 잘 보면은 사람이 사람이 아니죠. 짐승이죠. 그냥 잘 먹고 잘 놀자. 뭐 이거거든요. 그냥 먹고 마시는 거에 집중하는 짐승하고 똑같죠, 뭐죠. 그러니까 여기는 요 말씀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니 재판장도 악하고 정의가 있는 재판에도 악이 있다면은 우리가 누구를 믿겠어요, 이게죠. 불신자들은 그러니까 당연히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요 하나님의 공의를 알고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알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악에 대해서는 심판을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에는 뭐 재판하는 사람도 악하고 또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도 다 악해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서 누구를 믿지? 믿을 사람이 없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믿을 건 뭐 돈밖에 없다, 뭐 가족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피가 아니면 믿지 못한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을 믿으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기가 힘들죠. 예수 믿는 사람들 죄도 안 짓고 착하게 사는데 재판을 하러 갔는데 이 악한 사람들이니까 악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우리나라는 참 감사하죠. 그나마 이제 민주주의가 좀 이렇게 좀 일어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특히 이제 남과 북이 갈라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자꾸만 간첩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간첩 얘기. 근데 저번에 이제 예전에 한참 간첩, 저 사람 간첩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지금 이제 밝혀졌는데 간첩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간첩이 아닌 사람을 간첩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을 한 10년을 이렇게 완전히 빼앗아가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나가면은 진짜 삭막하겠죠. 허무하고 아마 한계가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조금만 생각하면 이 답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건데요. 이게 좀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과거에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 이유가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목사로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인도하셨구나. 그래서 제가 지금 목사가 됐는데도 방향을 잘 잡아나갈 수 있는 것이 과거부터 하나님이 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잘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요 말씀에 집중을 하면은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말씀에 집중을 하면 어느 부분으로 답이 나오냐면은 복음으로 이렇게 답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복음으로 해답이 딱 나오게 돼 있어요. 복음으로. 그러니까 복음으로 답이 나면은 당연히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다른 게 없어요. 우리의 삶 자체는 전도와 선교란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요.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있는데 그럼 우리는 어디에다 관심을 갖느냐? 전도와 선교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신앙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는 전도자고 우리는 선교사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말씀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 말씀에 집중하는데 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답이 안 나는 이유는 뭐냐면은 복음으로 답을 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복음 속으로 이끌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는 저 같은 경우는 복음에 집중하자고 한 거예요. 그 복음에 집중을 해야지 복음에 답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에게 필요한 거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 중에도 복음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답이 나면은 그러면 이 복음은 그냥 모든 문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대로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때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인간의 수고는 당연히 무익합니다. 인간의 수고로 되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디에 목표를 두고 사느냐? 전도와 선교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도 이제 시간표, 우리 교회가 전도를 통해서 부흥이 됐으면 전도를 쭉 나가면 되는데, 근데 이것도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우리 교회에 좀 그래도 답을 좀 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요 선교를 시작을 한 거예요. 선교를. 그것도 이제 다행히 하나님이 전수빈 선교사님 만나게 해주시고, 또 이제 전수빈 선교사님이 또 인도네시아 선교사로 파송이 되어지고, 그리고 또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전수빈 선교사님에게 선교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이 선교를 하는데 당연히 처음에는 어렵죠, 그죠? 처음에는 어렵죠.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그러면은 좀 기도하는 가운데 나라도 1년에 뭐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가서 캠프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나라도 1년에 한 두 번씩 가서 캠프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캠프를 한 1년에 두 번씩 이렇게 그렇게 이제 3년째 되는 날 이제 방향을 또 찾은 거죠. 원래는 이제 방향을 찾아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 방향이 틀어졌어요. 그 방향이 틀어졌는데 그래서 이제 새로운 방향을 찾았는데 그게 이제 우리 교회가 또 선교하는 가나교회거든요. 단호 목사님이거든요. 그래서 이 단호 목사님을 만났는데 단호 목사님 통해서 조컨 목사님 또 만나고, 그러니까 조컨 목사님 만났는데 조컨 목사님은 아예 평일에 전도학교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평일에 유치원 사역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교회가 세워질 걸 대비해서 본인이 전도한 성도들 가정을 중심으로 다락방, 지교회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문을 열려고 할 때 조코 목사님한테 그러고 왜 안 왔냐? 왜냐면 우리가 이제 전수빈 선교사님이 아마 3명을 선정을 했어요. 3명을 선정해서 그 중에 1명을 이제 우리가 후원해서 전도학교의 문을 열고 또 교회도 세우려고 했거든요. 근데 3명을 초대했는데 3명 다 아무도 안 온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그럼 그 3명 안에 조코 목사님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코 목사님 왜 안 왔냐 물어봤더니 선교사님이 자기한테는 관심이 없는 줄 알고 안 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맞았어요. 선교사님은 조코 목사한테는 관심이 없었어요. 지금 이제 또 연결됐는데 토니 목사님이라고 맹인이 있어요. 맹인 목사님. 그분을 후원하고 그분을 통해서 문을 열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조코 목사님은 눈치가 빠른 거죠. 아, 자기는 아닐 거구나. 그러니까 뭐 그 3명 오라고 하는데 뭐 내가 갈 필요가 있냐 해서 그분은 안 온 거예요. 안 왔는데 토니 목사도 안 오고. 그러니까 이제 다 끊어진 거죠. 다 끊어졌는데 뭐 단오 목사님 교회에서 그냥 이제 조코 목사가 단오 목사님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신학도 하고 있었고, 또 이제 목사 안수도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다락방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조코 목사님을 당연히 이제 조코 목사님에 대해서 우리가 몰랐던 부분 다시 알고 조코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제 교회를 세우려고 준비 중에 있다가 우리 인도네시아 또 선교팀이 세워져서 우리 선교팀에서 또 교회를 세웠어요. 교회 세우는데 돈은 많이 안 들어가지만은 그 몇백만 원씩 후원하면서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회가 세워지는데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엄청난 힘을 쓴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그럼 우리 가나교회를 우리가 이제 전도학교 문을 여는데 그냥 열면 안 되잖아요. 그냥 하면 또 이제 안 되니까 30만 원 후원하겠다. 단오 목사님한테 이걸 조건을 건 거죠. 30만 원 후원하겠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30만 원 우리 교회에서 해야 되겠다. 근데 이걸 어떻게 만들어요? 못 만들죠. 그래서 제가 이제 중직자 세 분에게 얘기를 한 거죠. 10만 원씩 내시라고. 그래서 세 분이 10만 원씩 해서 전도학교의 문이 열린 겁니다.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달에 30만 원씩 우리 인도네시아에 선교해야 되니까 헌금 좀 합시다 이러면은 좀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중직자 3명한테 좀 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서 3명이 30만 원씩 후원을 해서 이 전도학교가 시작되어지고, 이 전도학교를 통해서 조코 목사도 만나고 또 인도네시아 선교팀도 만나고 또 교회 문도 열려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과 제가 지금 우리 30만 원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30만 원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선교사님에게도 우리 교회가 지금 40만 원 후원하거든요. 가나교회 전도학교 후원하는데 30만 원, 또 우리 선교사님에게도 이렇게 40만 원 후원하고, 또 저는 이제 선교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는 PK를 후원해야겠다. PK. 그래서 10만 원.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지금 24년도부터죠. 24년 PK 후원은 언제부터죠? 그 24년 12월 달부터 PK 후원하겠다 해서 그때부터 이제 또 10만 원 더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 요렇게 한 달에 이렇게 80만 원씩 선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딱 보면은 이거 그냥 부교역자 한 명 세울 수 있는데 이 돈이면. 그리고 80만 원이면 성전도 우리가 또 할 수 있어요. 80만 원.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 인간의 생각이고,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우리 교회가 축복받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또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구나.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반드시 축복하시겠다. 제가 뭐 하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이렇게까지 하나님 큰 문을 열 줄 몰랐어요. 여기까지. 또 이제 또 여기까지. 그리고 또 제가 또 문이 열렸으니까 또 제가 또 가서 캠프를 해야 되잖아요. 또 제가 캠프를 하는데 전에는 1년에 한 2번 가기로 했는데 이제 문이 열렸으니까 또 본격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1년에 2월 달하고 5월 달하고 8월 달하고 11월 달 1년에 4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1년 4번 들어가는데 경비가 얼마냐? 1년에 4번 들어가니까 한 700만 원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여러분 이거 하려면 다른 교회는 힘들어서 못해요. 어려워서 못해요. 근데 우리 교회는 이 모든 일이라든가 캠프라든가 너무 이렇게 순적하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진짜 이 말씀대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맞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축복받기 위해서 헌금을 좀 많이 해라. 그리고 또 우리 교회가 성전을 또 건축해야 된다. 이렇게 나갔으면은 아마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은 맞지만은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선교 쪽으로 가니까 좀 다른 것 같아요. 선교 현장. 선교 현장. 인도네시아는 여러분 인도네시아는 90%가 87%라고 하는데 그냥 90%가 무슬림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법도 있지만은 종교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종교법이 있으면은 당연히 무슬림이 인도네시아는 장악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현장에 선교하니까 하나님 기뻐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 인도네시아 선교하면서 당연히 우리 전수빈 선교사님을 통해서 우리 단호 목사님과 조건 목사님을 통해서 요 인도네시아에 저는 지금 요 자립 시스템을 놓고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때는 하나님이 알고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때를 보면서 자립할 수 있도록 저는 가고 있어요. 근데 그냥 뭐 단호 목사님에게 자립해라. 그리고 뭐 조건 목사님에게 자립해라. 전수빈 선교사님에게 자립해라. 뭐 이럴 수도 있죠. 그러면 뭐 하나님의 은혜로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아니면 돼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또 안 돼가지고 막 시험 들어가지고 뭐 상처받을 수도 있고 그런 건데, 그것보다는 제가 이 자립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분명히 이 인도네시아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산업인 있습니다. 산업인 제자 있어요. 하나님이 언제 만남을 주시냐 이거예요. 요 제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제자를 놓고 숨겨진 제자가 있어요. 현장에 예비된 제자가 있어요. 찾으면 막 찾으러 들어가면 찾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찾을 건 아니고 진짜 우리가 기도하면서 요 선교하는 데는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오직 기도하면서 가야 돼요.
열심을 내서는 반드시 금방 찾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기도하면서 찾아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일을 하다가 중간에 무너지지가 않아요. 지금 제가 전수빈 선교사님하고 한 7년, 8년 같이 이제 사역을 하는데, 사람 8년 같이 있으면은 단점, 장점 보이거든요. 전수빈 선교사님도 저에 대한 장점, 단점 보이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같이 못 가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만 서로 만나고 필요 없을 때는 관심 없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선교가 당연히 안 되죠. 그런데 기도를 하게 되면 이게 달라져요. 사람의 마음의 자세가 달라져요. 기도하면. 그래서 기도하니까 당연히 기도하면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받는 쪽으로 인도를 받게 돼 있어요. 성령 인도가 뭐냐? 자꾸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의 눈으로, 육신적인 눈으로, 세상의 눈으로 이렇게 사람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는 부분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에 뭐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지금의 때는 어떤 때냐. 그 때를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가 잘 찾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삶의 성취, 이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삶의 성취가 목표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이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이 막 경제적으로 한 달에 80만 원씩 후원하는데, 그래 인도네시아에 내가 문을 열어야 되지 않냐, 뭐 또 열매가 나타나야 되지 않냐, 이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그 성취를 따라가면 되겠죠. 그 또 이제 안 되면 또 실망하고, 안 되면 자꾸만 또 이 방법 저 방법 쓰겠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좀 어렵지만은 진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 성령 인도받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분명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의 삶이 영원을 사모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오늘 말씀대로 전도와 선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